여기는 파란 거를 위로. 파란 팀 하면 화이팅. 파란 팀! 여기는 빨간 거를 위로. 빨간 팀 화이팅! 자, 준비! 시작! 조심해요, 앞사람. 다친 친구 있는 팀은 무조건 마이너스 천 점 줄 거예요, 선생님이. 아니요. 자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스톱! 지금 뒤집은 거는 마이너스 백 개 줄게요. 빨리 일어나. 자, 자기 진영으로. 어, 걱정하지 마. 자기 진영으로. 자, 파란 거 몰려오고 빨간 거 해서 누가 키가 높은지 볼게요. 자, 빨강 세우세요. 빨강 세워요. 파랑. 자, 파랑이 한 개 많아요. 파랑이 하나. 보여요? 자, 맞죠? 맞아요? 자, 파랑이 하나 많아요. 자, 파랑. 미안한데 일 대 영이야. 자, 어, 자, 다시 한다. 빼요. 다시. 어. 자, 여기 햇빛 뜨니까 미안한데 너희들 선생님 따라와. 이쪽으로 따라와요. 이쪽으로. 선생님 따라와. 줄줄이 따라와. 여기 줄줄이 따라와. 줄줄이 따라와. 자, 여기가 시작이야. 여기는 줄줄이 따라와. 자, 여기, 여기 잠깐 계셔봐요.
자, 선생님 손 잡아요. 자, 여기 우리 파란 팀 선생님 줄줄이 따라와. 파랑이들 일로 와. 줄줄이 따라와요. 자, 여기부터 할게요. 어, 자. 자, 준비. 얘들아, 선생님들이 정확해. 걱정하지 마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반칙이요. 자, 선생님이 스톱했는데 계속하면은 마이너스, 마이너스 열 개 뺄 거예요. 아셨죠? 어, 다치지도 말고 준비할게요. 일 대 일이면은 한 번 더 할 거고, 이 대 영이면은 그냥 바로 선물 뽑으러 갈 거예요. 준비! 자, 조심하세요. 시작! 어, 조심해. 음. 네. 음, 걱정하지 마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스톱. 자, 각자 진영으로 가주세요. 아가 조심, 조심. 각자 진영으로 이동. 자, 각자 진영으로 이동. 자, 파란 팀 이쪽에 가서 쓰세요. 다. 이거 아니고. 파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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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파랑이, 여기 파랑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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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잠깐만요. 파랑 승! 자, 잠시만. 자, 파랑이들 줄 그대로 가주세요. 그대로 가서 선물 뽑기. 어, 빨리 선물 뽑기 가요. 얘들아, 걱정하지 마. 우리 빨강이들은 또 할 거야. 걱정하지 마요. 이거 치워주세요. 어, 또 할 거야. 걱정하지 마요. 자, 자, 두 명, 세 명만 붙고 나머지 다음, 어, 다 집어넣고.
제기차기 대회를 하고 그런 다음에 바로 여러분들은 풍선 꼬리 밟기를 하기 때문에 바로 저쪽으로 이동해서 준비해 주세요. 자, 어, 초등학교 저학년 다 앞으로 오세요. 초등학교 저학년, 삼 학년 밑으로. 자, 어르신들도 다 제기차기 대회 하실 수 있으세요? 자, 일단 초등이 저학년, 그 다음에 고학년, 그 다음에 중학생 이상은 다 성인으로 보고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어르신들 육십 세 이상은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줄로 쓸게요. 자, 이상민, 저기 뒤에 가서 제기 다 끌어오세요. 제기. 저쪽 뒤에 전래놀이터에서 제기 다 끌어오세요. 초등학교 저학년 됐어요? 여기야? 자, 여기 있는 친구 아니고 밖에 있는 친구도 다 할 수 있어요. 놀이 할 때마다 다 계속 하시면 돼요. 이거밖에 없지 않을 텐데. 어. 자, 여섯 명 앞으로. 어, 여기, 여기 하나씩 들으세요. 자, 복불복 선물 뽑기 끝났어요. 어, 자, 저학년만 들어올 거예요. 저학년. 여기 줄 서세요. 저학년. 줄 서세요. 저학년. 여섯 명 선생님이 나오라고 한 친구들만 나와주세요. 자, 선생님이 여섯 명 나오라고 했지요? 먼저 줄 쓴 친구 누구야? 여섯 명. 어, 제기 들으세요. 여섯 명. 너희는 저쪽 뒤에 가서 줄 서야지. 뒤로 가서. 여섯 명 일로 와요. 이쪽으로 와요. 어, 한 명 더. 자, 선생님 하나씩 붙으세요. 자, 연습이야. 연습. 한 번만 연습해 줄 거야. 여기서 자, 제일 많이 찬 친구 두 명만 가서 복불복이야. 이해됐지? 자, 넓게 씁니다. 선생님 하나씩 붙으세요. 자, 연습. 연습 한 번. 자, 연습. 어, 얘들아, 두 개 차면은 일 등 하겠는데? 자, 이름이 뭐예요?
이다은이요.
친구랑 오늘 어때요? 재밌어요? 좋아요. 자, 준비. 얘들아, 똑같이 한 개면 또 다시 할 거야, 거기서. 자, 준비. 각자 세주세요. 각자 애기들 하나씩 잡아가지고. 각자 잡아서 세주세요. 준비. 이 친구 세줘야지, 여기. 어. 자, 준비. 어, 시작. 혹시 두 개 있어? 자, 선물. 자, 다시 한다. 우리 한 명만 더 갈를 거야. 두 개. 어, 준비. 내가 볼게, 이 친구. 복불복. 자, 갈게요. 준비. 한 명만 더 고를게. 준비. 시작. 어, 여기 두 개. 이 친구 가요. 미안, 아쉬워. 우리 다음 판으로 갈 거야. 다시 여섯 명 앞으로 보내주세요. 어, 얘들아, 여섯 시까지 계속 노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요. 어, 잭이 있어. 골라. 한 번 했던 친구는 다 뒤로 빼요.